애기야, 애기야, 이리 와. 응? 노랑아, 이리 나와서 얼른 먹어. 응? 엄마가 지켜줄게. 애기야, 이리 나와. 야, 이리 나와. 애기야, 이리 나와. 여기 있다. 이리 나와. 여기 있잖아. 이리 나와, 얼른. 어디 와야 있어, 우리 애기가. 응? 엊그제 새벽에 왜 없었어? 어제도. 나 너무 이거 잘 칠 텐데? 애기야, 엄마가 내일이나 모레 아주 맛난 거 갖다 줄게. 노랑아, 맛난 거 갖다 줄게, 엄마가. 응? 조금만 참고 기다려봐. 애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애기야. 이리 와. 더 아프지 말고, 얼른. 엄마 마음 아프게 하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엄마가 더 맛있는 거 갖다 줄게. 맛있는 거 엄마가 주문해놨어. 우리 애기 주려고. 아휴, 애기도 왔잖아. 아휴, 애기야, 기다려. 여기 와서 먹어, 얼른. 여기 와서 너도 먹어. 하나 더 따주고 갈게. 빨리 와, 애기야. 얼른. 어, 있어. 거긴 애기. 어린 애기. 애기야. 애기야, 빨리 가, 얼른. 엄마가 내일이나 모레 <clears throat> 난 아주 맛난 거 갖다 줄게. 우리 애기. 어? 살찌는 거. 아플 때 먹는 거 갖다 줄게. 응? 좀 견뎌보자. 응? 우리 애기 꼭 견디는 거야. 엄마랑 같이. 응? 빨리 얼른, 얼른 가봐. 왜 그렇게 말랐어? 애기가. 바퀴 밑에 와 있으면 어떡해? 응? 큰일 날 뻔했잖아. 우리 애기 큰일이네, 정말. 애기야, 여기 차 밑에 있으면 안 돼. 빨리 저리 가, 얼른 나가, 빨리 애기야. 얼른.
안아보려 그래봐. 그럼 도망가지.
어?
안아보려 그래봐.
안 돼, 안 돼, 안 돼. 먹는 거잖아, 애기가. 너는 누구니? 응? 누구 고등어야? 애기가. 응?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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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네가 커서 무서워서 그러는구나, 노랑이가. 얼른 먹어. 괜찮아? 노랑이가 또 남겨놔. 때려주지 말고. 아픈 애기 때려주면 안 돼. 얼른 먹어. 로또하고 똑같이 생겼어, 애기야. <laughs> 애기야, 먹어, 먹어. 로또하고 똑같이 생겼어. 아이고, 얼굴이 꼬질꼬질해. 아직까지 나이는 어린 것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봐. 이제 조금 더 주고 갈라 그래.
애기야, 애기야, 기다려. 노랑아? 노랑아, 노랑아, 다쳐. 안 돼, 안 돼, 줄게. 기다려. 삼색이야. 애기 삼색이. 어휴, 기다려. 어휴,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노랑이 먹을 때까지. 옆에 가서 먹어, 같이. 조금 더 주고 갈게요. 엄마를 갖다 콱 깨물고 그렇게 꼬리를, 어? 기분 나빠갖고 꼬리를 탁탁 치면서 밥을 먹어. 응? 뭐가 그렇게 기분 나빠, 엄마 보면. 깜당이, 여기 자꾸 오지 마라. 응? 깜당이, 다른 데 가서 맘마 먹어. 너 이놈 새끼 아까 저기서 건너왔지? 내가 다 봤어. 이놈 새끼 아주. 빨리 먹어. 나 간다.